모두 안녕. 지난번 비디오에서 우리는 거대한 철갑상어를 요리했고 철갑상어의 머리를 버리지 말라고 했었어요. 약속한 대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생선 스프를 요리해볼게요. 경매에서 저는 18세기 왕실 생선 수프에 대한 아주 오래된 레시피를 샀고, 레시피의 이름은 바로 사프란을 곁들인 트리플 로열 생선 스프라고 불려요. 세 종류의 생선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트리플이라고 불리죠. 첫 번째 국물은 철갑상어의 머리와 꼬리로 우려낼 거예요. 그럼 머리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단계는 아가미를 제거해주세요. 아가미를 그냥 냅두면 국물이 써져요. 다 됐군요. 머리를 싱크대로 옮기고 점액을 완벽하게 씻어내 깨끗하게 해주세요. 철갑상어의 뼈도 있지요. 그것도 우리의 수프 요리에 사용할 거예요. 같은 조각으로 잘라줘요. 뼈에서 섬유 조직을 제거해주세요. 이제 가마솥에서 생선 스프를 요리해봅시다. 철갑상어 뼈 조각과 머리를 가마솥에 넣으세요. 물을 부어주세요. 장작을 패봅시다. 이러한 땔감이 많이 필요해요. 마른 알코올을 스토브에 넣고 불을 붙여요. 땔감을 넣어줘요.
생선 스프는 강하게 끓이면 안 돼요. 매우 천천히 익혀야 해요. 그러면 국물의 맛이 더 깊어져요. 주기적으로 표면의 거품을 제거해주세요. 3개의 양파를 껍질채로 넣어서 끓여줘요. 레시피에서는 이것이 국물이 황금색을 띠게 해줄 거라네요. 그동안 두 번째 육수를 준비해보자고요. 작은 물고기, 러프 또는 농어가 필요해요. 우리는 이 농어를 샀어요. 손질해봐요. 캐비어도 있네요. 아가미를 잘라내고 구석구석 헹구고 깨끗하게 준비된 농어를 거즈 위에 모아요. 남은 농어들도 똑같이 해줘요. 위에 딜과 파슬리 같은 많은 채소를 얹어요. 그리고 우리 수프의 세 번째 물고기는 젠더예요. 이것은 우리 저수지에서 잡을 수 있는 가장 맛있는 물고기예요. 가장 큰 장점은 뼈가 없다는 거죠. 배를 열고 내장을 제거하고 아가미를 잘라내요. 다 됐네요. 젠더의 머리를 잘라내요. 거즈로 옮겨요. 배를 계속 갈라줘요. 물고기의 절반을 잘라 뼈를 분리해주세요. 뼈가 포함된 슬라이스를 분리해줘요. 여러 번 접고 머리와 함께 놔줘요. 필레의 모든 지느러미를 제거해주세요.
갈비뼈도요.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두 번째 필레도 동일하게 반복해줘요. 뼈가 없는 두 개의 필레가 됐군요. 이것은 생선 수프의 고기가 될 거예요. 필레를 먹기 편한 조각으로 잘라요. 됐네요. 발라낸 뼈들도 국물에 들어갈 거예요. 향신료로 후추, 월계수잎 많이, 소금을 넣어줘요. 거즈를 모아서 묶어주세요. 스프를 2시간 동안 끓였네요. 철갑상어의 머리와 다른 모든 부분도 꺼내줘요. 거즈 주머니를 국물에 넣어줘요. 국물의 맛을 내기 위해 몇 시간 동안 우려줘야 해요. 그동안 당근과 감자를 준비해요. 두 야채의 껍질을 모두 벗겨주세요. 당근을 세로로 잘라주고 반원으로 썰어주세요.
감자는 쪽으로 잘라주세요. 두 번째 주머니를 다 우려냈네요. 거즈를 꺼내주세요. 주머니의 모든 맛이 육수에 우러났어요. 양파도 꺼내줘요. 국물 표면에 모든 거품을 완벽하게 건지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깨끗한 양동이와 체를 준비해줘요. 채 위에 거즈도 올려요. 국물을 걸러내줘요. 다 됐네요. 깨끗한 가마솥에 걸러낸 국물을 부어요. 감자를 넣어주세요. 당근도요. 뚜껑을 덮어 다시 끓여요. 그동안 삶은 철갑상어 머리를 가져와요. 짜투리라고 해도 살이 많이 붙어 있어요. 따라서 살들을 뼈에서 발라내서 그릇으로 옮겨요. 그릇의 절반 이상이 채워졌네요. 수프의 이름에 주목해주세요. 사프란을 곁들인 트리플 로열 생선 수프. 절구를 가져와서 소금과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인 사프란을 부어요. 절구에 넣고 소금과 함께 갈아서 향을 최대한 발휘하고 색을 내줘요. 스프에 붓고 저어주세요. 스프가 거의 완성됐어요. 농어살을 넣어주세요. 철갑상어 살도요. 보드카를 부어주세요. 레시피에서는 이것이 일종의 의식이라고 설명을 하네요. 생선 수프를 가장 신선하게 하기 위한 방법. 자, 연기 맛을 위해 수프에 불타는 통나무를 담가주세요. 수프가 완성됐어요. 접시에 따라줘요.
살이 많이 들어있는 매우 먹음직스러운 생선 스프네요. 자, 먹어봅시다. 모두 안녕. 아마 모두들 킨더 우유 슬라이스 바를 아실 거예요. 오늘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만들어 보기로 했죠. 먼저 까서 살펴봐요. 어떤 원료들이 들어가 있는지 봐보자고요. 초콜릿 비스킷 2개와 크림 덩어리가 보이네요. 물론 아주 맛있어요. 하지만 크림은 약간 화학 조미료네요. 자, 마켓으로 가서 두 번에 걸쳐 장을 보기로 했어요. 오늘이 첫 번째예요. 거대한 비스킷을 만들기 위한 모든 재료를 구입할 거예요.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달걀이에요. 무려 840개. 다음은 설탕 30kg 정도가 필요해요. 코코아 가루 11kg, 베이킹 파우더 2kg, 밀가루 25kg, 식용유 13리터. 이제 계산대로 가요. 첫 장 본 비용은 245달러네요. 거대한 오븐에서 비스킷을 요리할 거예요. 예열을 하려면 지금 켜야 돼요. 계란이 든 상자를 열고 모든 계란을 꺼내 테이블의 아래쪽 층에 쌓아요. 한 비스킷마다 420개의 계란이 필요해요. 테이블 위에 작은 용기 하나, 더 큰 용기 하나를 놓아요. 이제 계란을 꺼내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요. 모든 계란을 분리하는데 1시간 반이 걸렸어요. 다 됐어요. 잠시 흰자는 다른 곳에 놔둬요. 설탕을 가져와서 까서 노른자 위에 15kg을 부어요. 이제 믹서를 사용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색깔이 전부 밝게 될 때까지요. 이제 6리터의 식용유를 가져와서 까요. 부어주세요.
기름이 적으면 비스킷의 모양이 잘 유지되지 않아요. 다시 잘 섞으세요. 다음 단계, 코코아 5.5kg이 필요해요. 까요. 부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요. 다 섞는데 20분. 다 섞고 나니 아주 걸쭉한 반죽이 되었네요. 이제 6.5리터의 끓는 물을 조심스럽게 부어야 해요. 그리고 반죽이 묽어질 때까지 저어주세요. 끝. 이제 밀가루가 필요해요. 먼저 처음 5kg을 부어요. 섞어주세요. 다음 7.5kg 더 부어요. 여기에 베이킹파우더 1kg를 더 추가해요. 자, 균질한 반죽이 됐네요. 냄비가 꽉 찼어요. 그래서 대야를 가져다가 반죽의 절반을 옮겨 부어요. 흰자를 가져와요. 다른 냄비에 일부를 부어요. 그리고 나서 믹서로 저어주세요. 하지만 아무것도 되지가 않네요. 분명히 이런 많은 양의 달걀 흰자를 이렇게 큰 믹서로 거품을 내는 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모든 것을 스스로 쳐주는 이러한 믹서를 사용하기로 했어요. 각 믹서에 약간의 흰자를 부어요. 전원을 켜요. 이제야 잘 되어가네요. 약 5분 후에 거품이 보여요. 이제 설탕을 넣을 차례. 2분 정도 더 쳐주고 휘핑한 흰자를 초콜릿 반죽에 모두 부어요. 이제 흰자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주걱으로 조심스럽게 섞어주세요. 다시 또 흰자를 휘핑해요. 그리고 반죽에 넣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푹신한 반죽이 되어야 돼요. 다른 대야에 있는 절반도 똑같이 해줘요. 비스킷 반죽이 준비 완료. 근데 어디에다가 구워야 될까요? 워크샵의 지인이 많은 도움을 줄 거예요. 도안이 컴퓨터에 입력됐어요. 이제 거대한 기계의 레이저가 필요한 판금 조각을 잘라내요.
기계에서 공작물을 꺼내요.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구부려야 할 부분을 자르고 상자 모양이 될 때까지 가장자리를 구부려주세요. 모든 모서리를 용접해요. 자, 바로 이 거대한 베이킹 틀이 완성! 오일을 붓고 브러쉬로 펴발라주세요. 양피지를 가져다가 베이킹 틀에 깔아요. 오일 덕에 양피지가 잘 붙네요. 틀 전체를 덮어주세요. 완성! 이제 반죽을 부어요. 반죽에 수평을 맞추세요. 끝! 베이킹 틀을 옮겨 오븐 안에 넣어요. 깊숙이 밀어넣고 이 모든 것을 180도 온도에서 4시간 동안 구웠어요. 그 후 오븐을 꺼요. 그리고 비스킷이 양조되고 밀도가 높아질 수 있도록 아침까지 그대로 둬요. 다음날 아침 꺼내보죠. 살짝 올라오고 완전히 익었네요. 이제 비스킷의 부드러운 부분이 맨 위에 오도록 꺼내야 돼요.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했죠? 합판을 위에 놔요. 측면에는 두 개의 보드를 놔요. 클램프로 매우 단단히 고정을 해요. 이제 틀을 치우고 테이블 위에 또 다른 합판을 놔요. 그 위에는 4개의 벽돌을 올리고요. 그리고 틀을 뒤집어서 올려요. 클램프를 제거하고 틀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려요. 그 결과 정말 먹음직스러운 비스킷이네요. 무게가 무려 50kg이에요. 이걸 준비하는 데만 이틀이 걸렸어요. 옮겨요. 똑같은 비스킷을 만들기 위해 반죽을 만들어야 돼요.
오븐으로 밀어 넣어요. 문을 닫고 다음날 아침 또 다른 비스킷을 꺼내요. 첫 번째 것만큼 먹음직스럽네요. 크림을 위한 원료를 사러 마켓에 갈 시간이네요. 가장 먼저 살 것은 많은 양의 연유예요. 2리터짜리 우유팩 6팩, 어마어마한 양의 코티지 치즈 80kg, 우무가 필요해요. 200팩, 바닐라 설탕 2kg, 5리터짜리 물 3개. 계산대로 가요. 모든 걸 봉지에 담아요. 두 번째 장비용은 $506가 나왔어요. 구매한 코티지 치즈를 테이블 위에 올려요. 상자도 까주고요. 코티지 치즈는 80kg이에요. 이것들을 어떻게든 분쇄해야 돼요. 빨리 해보죠. 잘 사용하지 않은 combine을 가져와봐요. combine의 전면 덮개를 열고 그 위에 고기 분쇄 그물과 접시를 조립해요. 다른 뚜껑을 열고는 블렌더를 조립해요. 코티지 치즈 한 팩을 가져다가 까서 일부를 믹서기에 붓고 나머지는 고기 분쇄기에 부어요. 믹서기를 닫아요. 냄비를 밑에 놓고 combine을 켜요. 코티지 치즈가 고기 분쇄기에 들어가는 동안 믹서기는 스스로 다 갈았네요. 주기적으로 분쇄된 치즈를 냄비로 옮겨주세요. 그 많던 코티지 치즈를 3명이서 모두 갈아냈어요. 3시간 후 거대한 두부 덩어리가 됐어요. 빈 대야를 가져다가 절반을 퍼옮겨요. 바닐라 설탕을 열어서 부어요. 이제 연유가 필요해요. 병을 열고 연유를 코티지 치즈에 부어요. 너무 많이 구입해서 대부분이 남았어요. 이제 동일한 믹서를 사용해서 두부 덩어리와 연유를 하나로 결합해주세요. 결과 매우 크림 같은 덩어리가 됐어요. 물 3통을 가져와요. 냄비도요. 물을 까서 부어주세요.
이제 우물을 가져와 까서 200개의 봉지를 모두 물에 부어요. 우물을 섞어서 30분간 담가두세요. 그라인더를 사용해서 대형 호일롤의 일부를 잘라서 바닥 케이크 주위를 둘러감아요. 테이프로 모두 고정해요. 더 단단히 고정하기 위해 동일한 테이프를 사용해서 보드를 고정해서 붙일 거예요. 그 결과 크림을 퍼지지 않게 붓기 위한 틀이 완성! 물과 우물을 넣은 냄비를 2분간 끓인 후 뜨거운 우유를 부어주세요. 잘 섞어요. 이 액체는 코티지 덩어리를 굳게 만들고 위에 얹을 비스켓의 무게를 잘 견뎌요. 한 그릇에 절반을 붓고 섞어주세요. 자, 두 번째도요. 굳기 전에 빠르게 비스킷으로 옮겨요. 고르게 펴고 밤새 식혀주세요. 다음날 아침 크림이 굳어버렸어요. 호일틀을 제거해요. 끝내 아주 두꺼운 크림층이 완성! 마지막 하이라이트네요. 남은 것은 두 번째 스펀지 케이크를 크림 위에 얹는 것뿐이죠. 완성! 드디어 킨더 밀크 슬라이스를 만들었어요. 장장 6일 동안 만들었네요. 구입한 원료 무게를 계산해본 결과 우리가 만든 거대한 디저트의 무게는 무려 210kg이고 가격은 $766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한 조각을 잘라보죠. 우리는 이 킨더밀크 초콜릿 조각을 친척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안에 스펀지 케이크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보세요. 스펀지 케이크 위에 크림을 바르고 두 번째 케이크로 덮어서